이천이 년 사월 팔 일 아침 여섯 시 오십오 분경 일본 후쿠이현 사바에시 우에토구치현 도로변의 한 공터에서 끔찍한 모습의 시신이 발견됐습니다. 당시 시신은요, 얼굴, 머리가 불에 태워진 상태였어요. 상하의 파란색의 저지 추리닝 옷을 입고 있던 한 여성의 시신. 그녀 주변에서 핸드폰이나 기타 물품 같은 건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. 경찰은 즉시 이 사건을 살인사건으로 보고 수사를 시작합니다. 시체가 불탄 거 이외에는 눈에 띄는 외상은 없었습니다. 하지만 부검 결과 의외로 그녀의 사망 사인은 불에 태워진 게 아니었어요. 목졸림이었습니다. 목이 졸려 죽은 후에 불에 태워졌다. 다행히도 얼마 안 가 피해자의 신원이 밝혀집니다. 이 피해자의 여동생이 실종신고를 해놨던 거예요. 언니가 사라졌다고. 피해자는 당시 스물여덟 살이었던 노리코. 그녀의 마지막 행적은 시신 발견 바로 전날인 사월 칠 일 오후 열 시경. 이때 노리코가 자기야, 요 근처에 친구 좀 만나고 올게. 금방 올 거야. 욕실에서 샤워하고 있었던 남편에게 말한 후에 나간 게 마지막이었어요. 당연히 남편은 빨리 돌아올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그날 저녁 열두 시가 지나도록 들어오질 않아. 참다 참다 걱정이 되기 시작한 남편은요, 두 시간이 더 지난 새벽 두 시경 핸드폰 연락도 안 되니까 집을 나와 주위를 둘러보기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그 어디에서도 그녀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어요. 그런데 불과 네 시간 후에 아침 여섯 시 오십오 분경 공터에서 불에 탄 처참한 시신으로 발견된 거예요. 시신이 발견된 현장은 도로변이었어요. 도로변. 교통량도 비교적 많은 곳이었습니다. 근처에 작은 마을까지 있었어요. 사월 칠 일 오후 열 시경에 집을 나갔습니다. 그리고 사월 팔 일 약 새벽 일곱 시쯤에 이렇게 발견된 거거든요. 그 사이 하루도 안 되는 이 시간 동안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? 여기서 뭔가 사정을 알고 있을 듯한 한 인물이 생각나죠. 당시 노리코는 남편한테 자기야, 나 요 근처에서 친구 좀 만나고 올게. 금방 올 거야. 하고 나갔습니다. 그렇다면 이 친구는 뭔가를 알고 있지 않을까? 이 사건에 경찰관 서른 명 정도가 동원됐습니다. 지방 도로변의 산부터 그녀의 집 주변의 논까지 모두 수색. 현장 주변 탐문 조사도 집중적으로 실시했고 그녀 뭐 가족이나 관계자로부터 이야기 듣는 것도 진행했습니다. 하지만 범인을 식별할 수 있는 유력한 정보나 유류품 같은 건 전혀 발견되지 않았어요. 그저 어, 유일한 목격자가 한 명 있었어요. 팔 일 자정 열두 시 넘어서 저기 공터에서 한 높이 일 미터 정도 불길이 확 치솟더라고. 시신 주변에서 등유도 발견됐습니다. 하지만 앞서 제가 그랬잖아요. 이 노리코의 사망 원인은 불에 탄 게 아니었어요. 목졸림이었습니다. 왜 범인은 그녀를 죽인 후에 불까지 지른 걸까요? 부검을 했을 때 그녀의 위에서 음식물이 발견됐어요. 이 말은요, 그녀가 밥을 먹고 세네 시간 이내로 죽었다는 겁니다. 자, 집을 나간 건 저녁 열 시경이었어요. 노리코가 저녁을 먹은 시간은 그 전인 저녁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였습니다. 그렇다면 그녀의 사망 추정 시간은 저녁 먹고 세네 시간 이내가 되죠. 대략 저녁을 여덟 시쯤 먹었다고 치면 한 저녁 열한 시에서 어, 새벽 열두 시 사이? 당시 노리코는 지갑은 그대로 집에 두고 핸드폰만 들고 나간 상태였습니다. 그녀의 마지막 통화 기록을 확인해 봤을 때 전날인 칠 일 저녁 이후에 발신한 흔적은 없었고 그녀의 친구가 팔 일 자정 열두 시 이십 분경 전화했을 때 핸드폰이 꺼져 있는 건지 뭔지 전파가 닿지 않는다며 전화 연결이 안 돼요. 그녀 핸드폰은 사건 현장에 없었거든요. 이 핸드폰에 중요한 단서가 있을 것 같은데 경찰은 이 핸드폰을 찾는 데 주력했습니다. 그녀가 외출하기 전후의 전화 기록을 조사, 칠 일 저녁 이전에 발신 기록에 대해서도 조사하는 동시에 착신 기록에 대해서도 조회했어요. 하지만 수상한 인물은 나오지 않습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, 그 만나기로 했던 친구, 그 친구를 파보면 되지 싶죠? 그런데 문제는요, 이 친구를 모르겠다는 거예요. 앞서 그랬잖아요. 그녀의 마지막 통화 기록을 확인해 봤을 때 전날 칠 일 저녁 이후에 발신한 흔적 없었고 그녀의 친구가 팔 일 자정 열두 시 이십 분경 전화했을 때 연결 안 됐다고. 이 친구 외에는 특별히 전화한 친구 없었습니다. 이 전화한 친구 역시도 알리바이가 확인됐고요. 그렇다면 그날 이 노리코는 누구 친구를 만나러 갔냐는 거예요. 경찰은 노리코가 당시 말한 그 친구가 누군지 그 인물을 특정하는 데 전력을 쏟았습니다. 그러다가 알게 된 하나의 정보에 따르면 사건 발생 두 달 전 오사카에서 과거 친분이 있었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 때문에 좀 고민하고 있었다는 거예요.
뭐 때문에 고민하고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그 관계에 대해서 좀 머리 아파하고 있었다고. 이게 사건과 관련이 있는지 없는지 모릅니다. 우리 여자들 흔히 그런 거 있잖아요. 막 좀 정이 안 가는 친구가 있어서 그걸로 좀 머리 아파할 수도 있고, 그 친구가 내 뒷담화 깐 거 내가 들어가지고 괜히 좀 머리 아프다 했을 수도 있고, 생각 외로 좀 뭐 별거 아닐 수도 있죠. 여튼 이 사건은 미제 사건이 돼버렸습니다. 여기서 노리코는 교토의 호텔 관련 전문학과를 졸업한 후에 오사카, 와카야마, 이시카와의 호텔에서 근무, 안경테 제조업체에서도 일을 한 여자였어요. 사건 당시 그녀는 남편과 어린 딸 두 명이 있는 아내이자 엄마였습니다. 주위 사람들은요, 하나같이 그녀에 대해서 누군가한테 원한을 질 그런 성격은 절대 아니라고 입을 모아 얘기했습니다. 그녀는요, 집을 나갈 때 지갑을 안 가지고 나갔습니다. 이 말은요, 돈을 쓰지 않겠다, 돈 쓸 일 없다 라고도 보여져요. 커피숍이나 식당 등 돈을 쓰는 시설에서 친구를 만날 예정이었다면 무조건 지갑을 가지고 나갔을 텐데, 보통 아무리 친구가 산다고 해도 가지고는 나가잖아요. 그런데 지갑을 두고 나갔다? 그렇다면 정말 카페 이런 데는 안 가고 간단하게 요 앞에서 어떤 이야기만 전달하기 위해 잠깐 나갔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녀 위에 남아있었던 음식물과 사망 추정 시간을 봤을 때 그녀가 집을 나간 후 얼마 안 가 바로 사망한 걸로 보여요. 만약 친구를 그 사이에 만났다면, 친구가 범인이 맞다면 외출로 나와서 얼마 안 가 친구를 만났다는 거고, 만약 범인이 친구가 아닌 제삼자라면 집을 나오고 얼마 안 가 범인을 마주쳤다라는 말이 됩니다. 당시 그녀는 운동복을 입고 지갑을 안 들고 나갔어요. 그렇다면 어느 정도 좀 친한 친구이지 않을까. 잠깐 만나 어떠한 이야기만 하려고 했던. 시신이 발견된 곳은 집에서 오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이었어요. 걸어서는 한 시간 십오 분 정도, 아니다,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 거리였습니다. 만약 범인이 딱 만나서 얼마 안 가 다른 곳에서 그녀를 살해한 후에 시신 발견 현장으로 이동했다면 걸어서 이동한다는 건 말이 안 되죠. 그렇다면 이 범인 혹은 이 범인들 차를 이용해 시신을 옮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앞서 목격자 말 기억나시나요? 팔 일 자정 열두 시가 넘어서 저 공터에서 높이 일 미터 정도의 불길이 치솟았다. 그녀는 칠 일 저녁 열 시에 나갔어요. 그런데 열두 시에 불길이 치솟았다.
외출 후 만나자마자 바로 죽이고 이동해서 두 시간 만에 현장에 불을 지른 걸로 생각이 돼요. 노리코가 말한 사건의 그날 만나기로 했다는 친구는 누구였던 걸까요? 이 사건에는요, 몇 가지 의문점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범인은 왜 노리코의 머리만을 태웠는가? 머리에 집중 공격을 하는 경우는 보통 강한 원망, 원한이나 증오의 표시라고 해요. 부정적인 감정이나 스토킹적인 애정, 아니면 신원 확인을 조금이라도 지연시킬 의도. 신원 확인을 늦춰지게 하려고 했다면 그 이유 역시도 이 여자의 신원이 밝혀지면 덩달아 나까지 얻어 걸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여자의 정체가 드러나지 않게끔 하려는 뭐 그런 계획이었겠죠. 두 번째 의문점은 왜 교통량도 비교적 많은 목격되기 쉬운 장소에 시신을 버려놨냐, 왜 거기서 불을 태웠냐 라는 거예요. 실제 그래서 목격자도 나왔잖아요. 범인은 등유를 미리 준비해갔습니다. 즉 우발적이 아닌 계획적인 범행이라는 건데, 살해 후 불을 지르려고 계획했다면, 시신을 유기하려고 했다면 여기보다는 좀 더 외진, 사람들 눈에 띄지 않는 곳이 더 나았을 텐데 굳이 왜 목격되기 쉬운 곳에 시신을 버젓이 둔 걸까? 경찰은 실제 이 노리코의 주변 친구들까지 다 조사했어요. 알리바이까지. 하지만 의심스러운 친구는 없었다고 해요. 노리코가 사건의 그날 만나기로 했던 친구는 누구였을까? 핸드폰이 발견되지 않은 지금 통화 기록만 확인할 수 있는 상태인데 통화 기록에도 뭐 특별한 건 없었죠. 이때 이제 그 포렌식이라고 하죠. 문자 내용이나 예를 들어 뭐 카카오톡 내역 이런 것까지는 뭐 확인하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. 이천이 년 이 사건이 발생했는데 현재 이천이십삼 년입니다. 사건 발생하고 이십 년이 넘어버렸어요. 이 범인은 어디에 숨어 있는 걸까요? 범인은 아무 일도 없었던 듯 아휴, 다행이다 하면서 어딘가에서 평범하게 생활하고 있겠죠. 여러분은 이 사건 어떻게 생각이 되시나요? 저는 이거 준비하면서 개인적으로 이 남편이 좀 이상하다 싶었어요. 어, 와이프가 뭐 몇 시에 뭐 친구 만나겠다며 집을 나갔다. 이게 어떻게 보면 남편의 말뿐인 거잖아요. 핸드폰에서도 뭐 별다른 게 안 나왔으니까.
만약에, 만약에 이 말이 거짓말이라면 마지막까지 이 사망한 피해자와 함께 있었던 사람은 남편이거든요. 남편이 와이프가 몇 시에 친구 만난다며 나갔다. 그런데 연락이 안 돼서 내가 걱정돼 몇 시에 나와서 집 앞을 막 돌아다녔다. 근데도 보이지 않았다. 뭐 막 이렇게 얘기하고 하잖아요. 그리고 버젓이 보이게 둔 것도 일부러 남편이 알리바이를 하려고 친구 만나러 나갔다가 이렇게 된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보이게 둔 거죠. 만약에 안 보여버리면 자기도 용의선상에 오를 수 있으니까 친구 만나러 나갔는데 이 여자가 이렇게 된 것처럼. 그러니까 시신이 일부러 발견되게끔 한 거예요. 그래서 이십 년이 넘는 그 시간 동안 친구가 죽인 게 아니니까 친구들 사이에서도 뭐 알리바이 있는 친구 없었던 거고, 뭐 혐의점이 있는 친구 없었던 거고, 남편이 한 거니까. 이 남편 또한 자기가 범인이니까 잘 숨어 있을 수 있었던 거고. 아유, 뭐 여튼 내가 무슨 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여튼 저는 좀 이 남편이 의심스럽더라고요. 그런데 경찰이 바보도 아니고 이 남편을 조사 안 했을까, 조사했어도 뭐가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요. 그래서 오늘은 피해자의 명복을 빌면서 하루빨리 사건이 해결되길 바라면서 결과는 딱히 없는 생각해볼 만한 일본의 미제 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.